우리 신랑은 벤츠 타는데 남편이 이런 차 타면 신경 안 쓰여.
여보, 함부로 얘기하지 마. 남자 체면 있지. 남자는 와이프 다음이 바로 차잖아.
이 차도 출고가 5천은 하지 않아? 너 연봉이 3천인데 좀 그렇다.
계약금 1천에 월할부 100만 원이면 우습지 뭐. 능력이 부족하면 1,000만 원짜리 차 타는 거지.
아니면 우리 벤츠 동호회에서 남자 한 명 소개시켜줄까?
오늘은 심지어 회사 동료들 앞에서 고개를 들 수 없을 정도였어.
어때? 차 태워줄까?
좋아요. 자기야. 자, 우리 차 타세요.
동료들이 벤츠 타러 다 가버리고 관리원이 빨리 차 빼라고 닥달한다.
화 풀고 안 되면 부모님 도움받아서 차 바꾸면 돼. 자기 체면도 세우고.
그 체면이 뭐가 그렇게 중요해. 둘이 합쳐봐야 연봉이 겨우 5천인데.
낮에 지안에 안 부러워.
뭐가 월급 600에 대출원금 이자 500인데 생활하다 보면 비상금 한 푼 없을걸. 형편에 맞게 사는 게 맞지.
주말 단합대회에 우리 차 타고 가? 알겠지?
기름값 아끼게 됐네.
좀 살살해. 고장나면 한 달 월급 날라가. 벤츠잖아.
미안한데 겉만 번지르하고 실제는 생활이 힘들지. 차는 이동수단인데 남들이 보면 차가 너희 데리고 다니는 것 같아 보여.
그래도 난 벤츠 타면서 힘든 게 나아. 고물차는 싫다고.
차를 체면으로 생각하니 문제야. 진짜는 통장 잔액이지.
우리 기름값 아껴서 1,000만 원이나 모았어.
꼭 고급 휘발유 넣어야 해. 이제 신용카드도 곧 막힐 것 같아.
여자는 아버지 수술비가 없어서 돌아가셨다고 남자를 나무란다. 예비 아버지가 된 남자는 기뻐한다.
임신이라고요?
아니면 차 팔아버려?
안 돼. 이런 차는 출고하는 순간 중고값이 절반이야.
몰라. 차를 팔든가 애를 지우든가. 아니면 우리 이혼이야.
저기 잠깐만.
지안에는 이혼했대. 아버님도 돌아가시고 대리운전한다던데. 참, 차도 손해보고 팔아버리고.
자기야, 이번 달 대출이 왜 이렇게 적게 나갔지?
저축해서 절반 조기 상환했잖아. 남은 돈도 비상금으로 충분해. 체면 때문에 차 사지는 마. 차는 편리함을 위한 수단이잖아.
두 사람의 선택과 생각을 응원하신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